안녕하세요, 신입니다. 오늘은 트리키를 해볼 거고요. 트리키 1단계부터 4단계, 좀 3단계가 조금 어렵긴 한데 괜찮기도. 안녕, 모프양.
One, two, three,
왜 이렇게 시끄러워. 안녕, 트리키랑 모프. 됐다. 됐다, 됐다, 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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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빨라? 나 옛날에 이거 막 눌렀었는데. 그래서 이거 뭐야? 조금 쉬려고 그랬는데 계속 나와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따리디다, 따라따라따라. 따리디다, 따리디다. 괜찮아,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어. 빼빼로 먹어라. 빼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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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, 빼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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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로. 아, 집중 안 하니까 내가 진다. 딱 집중할게요. 안 해도 됐었네.
One, two, three, go!
죽지 않아, 강들은 죽지 않아. 응, 강들은 죽어 있나? 넌 죽어. 내가 널 죽이지. 강들은 죽이지. 너한테 안 죽어. 오히려 내가 너한테 죽지. 내가 널 죽이지. 내가 널 죽이지.
으아, 개어렵잖아. 이거 뭐야? 응? 방금 뭐였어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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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고. 강대가 죽지 않을게. 강대가 널 죽이지. 내가 널 죽여줄게. 네가 널 다리를 꺾어줘서 다리를 부서지게 만든 다음에 바로 죽여줄게. 경고, 경고. 너는 난 죽일 경고. 너는 내가 널 죽일 경고. 내가 너를 죽일 거야. 내가 너를 죽이지. 어?
쉽게 따라잡을 수 있었는데. 저기 여기서 제일 희귀한 알로 하나 줘요. 이것만 구하면 이 서버에선 누가 나를 감당할 수 있나 보자. 뭐야 이건 내 랭킹.
저기 제일 싼 알로 하나 주세요. 한 개 셋 하나만 있으면 충분해요. 우와, 제일 희귀한 화염용이 나왔네.
뭐지?
1, 2,
와, 진짜 크다. 아, 그냥 뻑큐 아니에요? 아니, 무슨 트리키가 뻑큐를. 아, 무슨 셀리버드 뻑큐하고. 아, 너무 덩치가 커서 안 보여. 근데 너무 덩치가 커서 렉 걸려, 핸드폰이.
아, 이제 본격적이다. 이제 본격적이다. 아, 너무 트리키가 너무 커서 헷갈려. 오케이. 이 4단계도 좀 크던데? 아, 저건 나 지금 한 손으로 좀 하고 있는데. 한 손, 한 손, 한 손. 아, 지금 이건 두 손. 어, 너 뭐냐? 으악. 가야! 간다! 오케이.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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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!
좋아, 시작해볼까?
아, 진짜.
랜서
어. 응. 아. 으아. 내가 이걸 트리키를 왜 줬는지.
의사를 대신하세요.
엄마 지금 나 영상하고 있어.
쉴 틈 없는 라이브 PVP 전투를 경험하라.
응. 죄송합니다. 1, 2, 3. 오케이. 부활. 그래서 제가 영상이 편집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죄송합니다. 광고를 편집을 해야 되는데. 아니, 뭐가 웃겨. 죄송하다는데. 아니, 트리키 너무 크잖아. 커서 집중이 안 돼요. 내가 못하는 거 아니지? 아, 집중이 너무 안 돼. 아, 트리키 개 크지. 아, 이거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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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